알카탈라가 지네들 짓이라고 떠들고 있어.
우르지크스탄의 늑대가 시켰겠지.
알렉스가 화학무기를 찾으려고 그쪽에 침투했어.
그럼 해방군의 지원이 필요할 테니 그쪽 지휘관을 만나보라고 해.
카림이랑 아는 사이야?
그런 셈이지. 내 이름을 대라고 해. 안 그러면 죽어.
프라이스 대위가 전하는 메시지가 뭐지?
그쪽이 카림인가? 난 알렉스야.
말해봐, 알렉스.
이거 기밀인데, 응?
나가 있어. 밖에서 대기해.
이틀 전에 테러범들이 러시아 화학무기를 탈취했어.
알카탈라나 할 짓이야.
러시아는 너희나 알카탈라나 다 똑같이 보고 있는데.
나한텐 알카탈라나 러시아나 다 똑같은 놈들이야. 둘 다 테러범이지. 우린 절대 가스는 안 써.
그럼 뭐 그들이 빼돌리기 전에
어디로? 유럽? 아니면 미국? 우리에겐 일상이야.
대장, 시간 다 됐어. 누구야?
알렉스, 여긴 내 오빠이자 참모인 하디르.
CIA인가?
프라이스 대위 쪽이야.
그럼 러시아 적이군.
뭐 도와줄 친구들이 좀 있지. 결정은 당신 동생이 하겠지만.
당연하지. 파라가 대장이니까. 러시아군이 아직 여기에 남아있어.
놈들을 여기서 몰아내야 돼. 다 동의하는 거지. 맞나?
아,
바르코프의 부하들이 도시를 점령했어. 놈들을 공격한다.
우린 미사일은 없지만 방법이 있지.
동의하면 도와주지. 실력을 보여봐.
그렇게 하지.
우르지크스탄에 온 걸 환영한다.
따라와. 이 터널이 우리 생명줄이야. 러시아군 지휘관이 여기로 올 거라는 첩보야. 놈을 죽여버릴 거야.
계획은
폭탄으로.
관심은 끌겠네.
그렇게 러시아군을 기지 밖으로 유인한 다음 공격하는 거야.
무슨 짓이든 할 거야.
우리까지 괴물이 될 필요는 없어. 공격을 준비해줘.
조심해. 알렉스, 폭탄을 받아. 원격 뇌관이 달린 C4야.
고마워.
내 동생을 지켜줘.
알았어.
타릭 삼촌.
어서 나와. 빨리. 미국인?
믿어도 돼요. 알렉스, 이걸 써.
나 어때?
됐어. 삼촌, 상황은요?
러시아 놈들이 밖에 있어. 무기를 든 걸 보면 바로 쏠 거다.
그럼 시작도 못 해보고 끝이지. 알렉스, 러시아 놈들에게 총 안 보이게 잘 숨겨. 따라와.
나는 그대들의 상관이자 이 땅의 사령관인 바르코프 장군이다.
바르코프의 병사들이 도시를 장악했어. 오늘 군기가 바짝 들었을 거야. 장교들이 오는 날이거든.
바르코프도 오는 건가?
거의 안 와. 더러운 일은 다른 놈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숨어 있으니까.
더러운 일이라니?
쳐버리지. 저항하면 맞는 거지.
남자들은 벽돌을 날라! 여자들은 트럭으로!
여기서 갈라진다. 침투하려면 일단 시키는 대로 해. 정문으로 들어가. 반대편에서 보자.
내가 이 땅을 보호하고 관대함을 베풀었음에도 일부 우르지크스탄인은 이 나라에 번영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우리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있다.
통과했다.
왼쪽으로 쭉 들어가. 병사 보여? 처리해.
카림?
조심하세요. 생각보다 잘하네. 좋아.
가자. 연락책이 바로 앞에 있다. 폭탄을 준비했을 거야. 더 큰 폭발이 일어나면 병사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야. 진짜. 우리 연락책이 발각됐어. 이미 죽었을지도 몰라.
소음기가 필요해.
오일 필터를 소음기처럼 사용하면 될 거야. 근처 차량을 찾아봐. 경비는 내가 감시하지.
이 반란군들은 자유라는 이름 아래 잔악무도한 공격을 서슴지 않고 있다.
이거면 되겠군.
좋아. 들어가서 우측을 노려.
Мы залетели.
트럭을 돌아서가 우측으로.
Марков просил взять кого-то живым. Нафига? Рабочая сила. Баб в прислугу, мужиков на каторгу.
둘을 처리해. 나머진 내가 맡지.
Хозяйство? Какого черта?
클리어. 몸 숙여. 잠깐, 문에서 떨어져.
Осторожно, могут быть растяжки.
잘 보이나?
그래.
저쪽 둘. 나머진 내가 할게.
뒤쪽 방도 살펴봐.
알렉스, 지금이야.
클리어.
이쪽이야.
유감입니다, 모두들.
폭탄을 확보했다. 헛된 희생은 아니었네. 총을 숨겨. 밖으로 나간다.
따라와.
바르코프 장군님께 대항하는 자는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마. 뭐야 그건? 무기 내려! 인연 정체는 알고 있다. 우리가 왜 이러는지 알고 있나? 복종하지 않아서 목이 매달린 거다. 자, 놈들을 봐라.
가야 돼.
알겠나? 협조만 한다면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정말 정신 나간 처형식이군.
가스 훔친 놈을 찾으려고.
이미 약속된 거긴 하지만 가끔 다시
바르코프가 난리를 치는군.
어떡하지?
상기시켜줄 필요도 있지.
임무를 완수하고 바르코프의 미친 짓을 끝장낸다. 바르코프가 헬기를 보내고 있다. 격추하면 기지에서 병력이 빠져나올 거야.
그 틈을 타 공격한다.
그래, 헬기에 폭탄을 설치해. 내가 엄호하지. 경비병이 있으면 조용히 처리해. 끝나고 여기서 보자.
이들 테러범들은 위대한 국가의 건설을 방해하는 악덩어리다. 질서도 평화도 없을 것이다. 이 미개한 테러범 조직을 영원히 없애지 않느란 말이다. 공정함을 추구하는 나 바르코프는 그들의 범죄를 절대 용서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단죄할 것이다. 우리는 도시에서
테러범들의 뿌리를 하나씩 뽑아낼 것이며 내 통치 아래 이 도시의 평화를 확립할 것이다. 평화를 사랑하는 우르지크스탄을 전쟁으로 모르는 자가 누구인가?
입구에 경비병. 돌 처리했다.
잘했어.
이 자규 해방군 그들의 협력자들은 질서를 따르는 자들의 안전과 안보를 위협할 뿐이다. 오늘 그들은 처형된다. 강성한 나의 러시아 군대가 이런 테러 행위로 와해될 것이라 믿는 자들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도착했다.
할 일은 잘 알고 있겠지.
절대로 테러의 위험에 굴복해 이 땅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또한 테러리스트들을 반드시 색출하고 우르지크스탄을 영원히 수호할 것이다.
클리어. 이 오일 필터 나쁘지 않네.
폭탄 설치 완료. 제대로 한 방 터뜨리겠는데.
우리의 적에게 절대로 승리는 없다.
계획대로다. 이제 다른 쪽 헬기로 가.
죽음뿐. 우리 러시아군은 선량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계단으로 가. 정지! 계단 위쪽에 감시병 발견. 왼쪽이다.
아, 잘 찾았네.
엄호할게.
고양이처럼 잽싸네.
고양이보단 개과야.
우리 러시아의 장정들은 휴식을 모른다.
폭탄 설치 완료.
내 위치로 와.
민병대 따위에 무너지지 않는다. 우르지크스탄은 피를 흘렸고 수많은 국민이 죽어가고 있다.
이제 여기로 돌아와, 알렉스.
테러범들은 오늘 이 순간에도 이 땅을 파괴하고 있지만 내 명령을 따르지 않은 자들에게
상황 종료. 시간 됐어.
날려버려.
본보기를 보여줄 것이다.
터뜨린다.
끝내주는군, 알렉스. 잘했다. 이쪽으로.
대기. 왼쪽으로. 대기. 됐어. 착륙장의 병사들이 여기로 몰려온다.
좋아. 트럭들이 비었다. 빨리 저걸 트럭 아래. 더 온다. 바짝 붙어. 깜짝 선물이다. 놈들이 돌아올 때를 위해서.
놓치는 법이 없거든.
멋진 장면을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늦기 전에 가야 돼. 다음 골목을 지나면 터널이다. 타릭 사촌 집 아래에 있는.
젠장! 폭파한다! 오른쪽으로 가!
대체 이게 다 뭐지?
멈춰.
Они могут быть где угодно.
움직이지 마. 기다려봐. 지금이다. 가.
Вонь. Вот почему мы сжигаем это место. Может, хоть в этот раз до них дойдет.
Должно быть горит.
됐어. 왼쪽 둘 처리해. 잘했어. 터널로 서둘러. 더 올 거야. 봐. 착륙장에서 온 지원군이야. 계획이 통했어. 정지. 이런, 문이 열려있어.
삼촌은
늦었어. 절대 도망칠 뿐이 아니야. 가자. 클리어. 들어가자. 하디르한테 간다.
너무 아까운 피를 흘렸군.
전쟁이란 잔인한 법이지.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바르코프의 비행장을 점령한다.
지옥 같은 싸움이 되겠네.
놈들에게도 마찬가지야. 하딜에게 계획이 있어.